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건축도장기능사 도형 그리는 방법 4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4형. 자, 이 4형은 지금 왼쪽에 있는 선이 없어진 것이 특징인데 너무 어렵게 생각 안 하시고 따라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앞서 설명해 드렸지만 이 자의 폭은 5cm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아래에서 4cm를 띄고 왼쪽에서 55mm를 띄라고 했기 때문에 55mm 먼저 띄도록 하겠습니다. 5mm 이렇게 띄는데 어려움이 많기 때문에 여기 10에다가 0점을 조정하고 5mm는 눈대중으로 여러분들이 하시기 바랍니다. 저희들은 정밀을 너무 요구하는 거 아니기 때문에 눈대중으로 한 이 정도면 5mm 되겠다 생각하고 여유를 줍니다. 이와 같이. 그리고 4에다가 선을 그리는 게 아니라 4에다가 점을 찍습니다. 그리고 29, 19겠죠. 그래야지 19에다가 이와 같이 점을 찍습니다. 자, 똑같은 이 점은 가상의 점이 아니고 진짜 우리가 요구하는 점이 되겠습니다. 왼쪽에서 55mm 띄었고 그리고 아래에서 40mm 띈 점이 되겠습니다. 똑같은 방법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4에다가 가상의 점 그리고 19에다가 가상의 점을 이렇게 그려줍니다. 자, 그리고 이와 같이 점과 점을 연결하며 왼쪽에다 0점을 맞춥니다. 10에다 맞췄습니다. 10에 맞추고 10에다 맞췄습니다. 그리고 30에다가 30서부터 20까지 선을 그어줍니다. 자, 똑같은 방법으로 이와 같이 점을 맞춘 후에 점과 점을 맞춘 후에 10에서 30이니까 30에서 20까지 이와 같이 선을 그어줍니다. 그리고 이 선을 끝선을 연결해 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4형, 1형하고 4형은 이 가운데 선이 꼭 들어갑니다. 그래서 직접 그어주셔도 됩니다. 자, 걷습니다. 자, 그리고 왼쪽이 기준이기 때문에 여지껏 해왔던 방법이 똑같습니다. 이 칸이 2cm 되는 칸에다가 0점을 조정을 하고 2cm 칸에다가 맞추고 15. 자, 선이 15지요. 자, 어떻게 되냐면은 2cm 띄고 여기서도 2cm 띄고 결국은 2에서 13까지가 되겠습니다. 똑같습니다. 똑같은 방법으로 자를 옮겨서 0점을 맞춘 후 다음은 4cm 4 띄고 11, 이쪽에서 15니까 4cm 똑같습니다. 자를 옮겨서 다음은 6cm 띄어서 4cm, 6cm 띄어서 9cm까지 하게 되면은 1, 2, 3, 4, 5, 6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이와 같이 그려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쪽에 아까 진짜 점들을 만들어 놨지요. 여기다가 2cm를 띄운 후에, 자, 여러분들이 잘 안 보이시는데 제가 조심스럽게, 자, 2cm 점을 띄우고, 자, 띄웠습니다. 띄우고 이 겉에 선을 안 그리기 때문에 이 선을 안 그렸습니다. 바로 2cm 띄고 15에서 13까지 선을 그어줍니다. 똑같은 방법으로, 자, 2cm 13까지 했지요. 다음은 4에서 11까지 선을 그어줍니다. 4에서 11. 자, 다음은 똑같은 방법으로 옮겨놓고 4에서 11이었는데 6에서 9까지 이렇게 선을 그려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 선끼리 다 연결해주면 됩니다. 이 아래선, 아래선 연결해주고, 또 이 선, 이 선 연결해주고, 자, 이 같은 위치에 있는 선들끼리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연결해 주시고, 자, 똑같습니다. 이와 같이 연결해 주시고, 자, 이와 같이 연결해 줍니다. 자, 이와 같이 연결해 주면 우리가 원하는 사형 도안대로 완성이 됩니다. 색칠한 부분만 표시하면 되겠죠. 자, 이 부분이 색칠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 부분이 색칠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이 색칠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 부분이 색칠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와 같이 사형이 완성이 됩니다. 상당히 선이 없어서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이와 같은 방법을 이용해서 사형까지 이렇게 도형 그리는 방법을 설명드렸는데, 여러분들도 연습을 하셔서 건축도장기능사 합격 꼭 합격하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아울러서 내용이 좋으면 하트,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친추나 구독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제가 더 좋은 더 좋은 동영상을 만들어 여러분들에게 제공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영상 장비가 좋지 않아 좀 불편을 드리는 것 같지만, 그래도 성심을 다해서 여러분들한테 도형 1, 2, 3, 4형 그려드렸습니다. 연습 많이 해 주시기 바랍니다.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이나 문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직접 전화하셔서 물어보셔도 제가 성심을 다해서 지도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건축도장기능사 도형 그리는 방법 4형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